열무 우거지, 우거지 한번 무침을 해볼게요. 제가 열무김치를 담고 우거지 떼어놨던 거를 한번 삶은 거를 이렇게 한테 된장 무침에 한번 볶을까 합니다. 된장 넣고 고춧가루 조금 넣고 마늘 한 스푼 넣고 여기에 들기름을 넣어서 볶을 거예요. 들기름, 들기름을 넣어서. 우거지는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줘야 돼요. 주물럭주물럭 이렇게 주물주물 해줘야 우거지가 부드럽고 맛있어요. 자, 제가 불을 켜고 한번 볶아볼게요. 자, 이렇게 주물주물 한 거를 한 오 분 동안 뚜껑 덮고 두겠습니다. 음. 어느 정도 한 오, 육 분 정도 이렇게 끓으면 다음에는 멸치를 조금 넣어주세요. 굵은 멸치가 없으면, 저는 오늘 굵은 멸치를 쓸려니까 없네요. 그래서 잔멸치도 있거든요. 좀 잔 건 넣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청양고추 좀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사 분, 오 분 더 졸이겠습니다. 마지막에 참기름을 한 방울 넣어주세요. 참기름에 굉장히 더 맛있습니다. 자, 제가 한번 접시에 담아서, 아이고, 열무 우거지가 다 완성됐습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맛이 간이 잘 됐나? 음, 너무 맛있네요. 음? 저희 어렸을 때 저희 친정엄마가 해줬는데 자주 음, 그때 그 맛이 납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음. 여러분들도 좋아요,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.